네, 안녕하세요. 학폭톡의 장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상원의 문인곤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스타킹, 예전에 강호동이 나왔던 제 문어들 스타킹에서 맨날 강호동이 그랬다고 하죠.
네.
새벽 3시까지 녹화한대요. 출연자, 게스트들 졸면은 시청자들 7시다. 우리는 새벽 3시라도.
<laughs>
강호동이 그래서 그렇게 잘 되지 않았나.
불호의식이 있네요.
네, 저희도 지금 업무를 끝내고 저녁에 찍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얼마나 가슴을 졸이면서 또 클릭을 할까요?
네.
사실 저도 만약에 반대 입장이 되면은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뭐 소송 관련해서 알아보고 있는 게 있는데, 와, 그 한마디 한마디가 엄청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 한마디 때문에 뭔가 진짜 인생을 구한 사람도 있을 정도로 저희 말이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저희가 좀 무의식 중에 내뱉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학폭을 준비하시고 심의위원회 준비하신 분들한테는 진짜 한 줄기 빛과 같은.
그렇죠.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예, 그래서 저희가 뭐 이렇게 가볍게 하는 이야기들도 사실은 모두 다 학폭 내에서 움직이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할 얘기는 학폭 관례, 판례죠, 판례.
네.
어떻게 일반인들이 찾아볼 수 있냐라는 겁니다.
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판례를 어디서 검색을 하냐, 판례는 어디서 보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일단 오늘 차근차근 좀 기초적인 것부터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학폭 판례라는 부분이 이제 좀 어미가 모호합니다. 질문을 다시 좀 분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 같은 법조인들이 얘기하는 판례는 법원의 판결문만을 뜻합니다. 예, 아마 질문이 주신 이제 의도는 일반적으로 이제 학폭위 회의록이라든지 아니면 조치 결정 통지서라든지 아니면 이제 법원 판결문, 수사기관의 결정문 등을 이제 통칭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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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혹시 그런 부분이 질문이 들어온 게 맞나요?
왜냐하면은 사실 궁금하죠. 나랑 비슷한 사례의 그 친구가 읽기 어려운 판결문이 아니고 학폭위에서 어떤 결정문을 내렸는지.
네.
근데 이게 사실 개인정보법도 위반이 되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 공개가 되고 찾아볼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예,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학폭 관련 절차가 어떤 것들이 있고 그 각각의 절차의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이나 목적이 이제 다르다는 점을 먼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예. 네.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말씀을 드릴 부분은 학교 측에 학폭을 신고를 해서 학교폭력 심의위원회의 조치를 통해서 이제 가해 학생이 첫 번째 서면 사과, 두 번째 접촉 협박 금지, 그리고 봉사, 출석 정지, 전학 등을 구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와 관련해서는 이제 다른 사건의 학교폭력심의위원회 회의록 및 조치 결정 통보서 등을 보고 보통 참고를 하고 싶어 하십니다.
네. 아, 그 학폭위 심의위원들이요?
그죠. 이제 예를 들면 다른 학교의 학폭위 심의 결과라든지 아니면 이 학교에 이전에 있었던 학폭위 심의 결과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 참고를 하면 너무 좋겠죠. 사실 우리 아이의 사례에서 이 학교는 어떤 판단을 했었고 다른 학교에서 유사한 사례에서는 어떤 판단을 했었는지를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당연하게도 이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사건 당사자들의 개인정보 보호와 회의 자체가 또 비공개입니다.
네.
그로 인해서 당사자가 아닌 사람이 이를 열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첨언을 좀 드리자면 저는 이걸 데이터로 모아놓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제 경험이 있으니까요.
어,
저는 이런 것들을 쉽게 공개를 못하는 게 이 정도 처분을 받게끔 했다라고 해서 오시는 분한테 또 무조건 그 처분을 받게끔 한다는 100% 보장이 없거든요.
그쵸. 그러진 않죠.
저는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좀 수집하는 스타일이고, 어떤 변호사님들은 그걸 성공 사례라고 해서 외토 처분 받아내는데 이러한 사례였다 라고 해서 인터넷에 올라온 것들이 있습니다.
음, 음, 있죠, 있죠.
예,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식적으로 이걸 구하는 절차는 공식적인 절차는 없다. 하지만 유사한 학폭 처분이라는 검색을 했을 때, 처분 수위라든지 이런 걸 검색을 했을 때 다양한 것들이 나오는데, 그 다양한 것들은 변호사의 성공 사례이고 본인이 그런 처분을 받아봤기 때문에 그 데이터화해서 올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런 것들은 좀 아쉬운 게 이제 그렇기 때문에 검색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꼭 우리 아이한테 맞는 처분이 인터넷 서핑을 해서 이제 검색이 된다는 또 보장이 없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은 사실은 이제 공식적인 루트는 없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절차는 그렇습니다.
아,
이제 두 번째 절차를 또 말씀을 드리면, 두 번째 절차는 형사기관인 이제 경찰 또는 검찰에 고소를 해서 가해 학생에 대해서 국가기관에 이제 형벌을 구하는 절차가 또 있습니다.
예. 어, 예.
근데 이러한 경우는 경찰이 수사를 해서 가해 학생에 대한 혐의가 드러난다면 그 절차가 이제 경찰이 검찰로 송치를 합니다.
네, 네,
송치를 하면 검찰이 가해 학생을 최종 기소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럼 그때 되면 이제 형사재판이 열립니다.
네.
이게 이제 형사재판의 일반적인 절차고요. 세 번째는 이제 민사법원에 대해서 가해 학생 및 가해 부모에 대한 소를 제기를 해서 금전적인 이제 피해 보상을 받는 경우입니다.
아, 그렇죠. 금융치료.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피해가 계속되고 있다면 접근금지, 가처분 등을 구하는 절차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해 학생이 주로 미성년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해 학생이 미성년인 경우에는 이제 금전적인 피해는 부모한테까지 같이 연대 책임으로 이렇게 청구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청구를 하게 되는 게 세 번째 이제 민사 절차고요. 이제 네 번째 이게 마지막 절차인데, 학교폭력심의위원회로부터 이제 징계 처분을 가해 학생이 징계가 왜 이렇게 세냐 해서 이제 그 취소를 구하는 행정소송이 또 있습니다.
아, 항소네요, 항소.
그렇죠. 약간 비슷한데 조금 개념은 다르지만, 항소는 이제 1심에서 지고 이제 보통 2심으로 갈 때 항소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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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laughs> 예.
역시 변호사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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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건 이제 그 법원의 판단이 1심에 있었던 게 아니라 그죠.
네, 네. 그렇죠. 1심 전이죠.
1심보다 전이죠. 행정청의 처분인 거죠. 제가 이 설명을 쭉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학교폭력심의위원회의 처분 수위를 찾아볼 수 있는 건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나머지 2번, 3번, 4번에 대해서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가법령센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예, 이런 곳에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시거나 요즘 또 어플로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플로도 이렇게 다운을 받으시면 판례 문구라든지 키워드를 쳐서 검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예.
검색하는 팁은 학교 폭력 이렇게 치면 너무 무수한 판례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참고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제 분명히 해서 우리 아이가 당한 피해에 맞는 키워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학교폭력 상해죄, 아니면 학교폭력 강제추행죄, 학교폭력 전학 취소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찾고자 하는 법 조문이 있다고 하시면 형법 제 몇 조 이런 식으로 특정을 해서 검색하면 참고할 만한 판례들을 조금 더 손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이게 민법, 형법이 다 복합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건가 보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조문으로 찾는 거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쉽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이게 잘못된 조문으로 막 검색을 하시면 나중에 이제 헛고생을 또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키워드 위주로 검색을 하시고 참고 정도 하시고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부가적인 절차로 이 판례를 검색하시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렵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경매도 할 때 보면은 경매도 일반 법원에서 나오는 게 있고 그걸 또 모아서 뭐 경매 사이트들이 또 보기 쉽게 해놓은 게 있거든요.
네.
판례도 분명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사실 오늘 이 부분까지 소개를 뭐 해야 되냐 좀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이제 오늘 나온 김에 좀 정보 공유차 좀 답변을 드리자면, 저희 법조인들, 특히 변호사들이죠.
예. 네네.
변호사들이 판례 검색에 주로 이용하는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걸 끼고 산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건이 오게 되면 그에 맞는 판례들, 왜냐하면 판례는 실제로 그 전에 사례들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맡게 되는 사례들도 추정할 수 있는 그런 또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것들을 매우 검색하는 게 생활화되어 있고, 가장 많이 보는 것들이 요것도 이제 혹시 뭐 참고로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엘박스라는 것이 있고요. 네, 로엠비라는 것도 있고, 예, 빅케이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엘박스, 로엠비.
그래서 저는 이제 엘박스를 쓰는데, 이런 해당 사이트들은 일단 대부분 거의 유료로 이용이 됩니다.
아, 예.
그래서 월 이용료 이제 몇만 원 이런 수준으로 보통 하기 때문에 사실 일반인 분들께서 이걸 굳이 월 구독을 하면서 쓰시는 건 좀 실익이 없기 때문에 주로 이제 변호사들이 대부분 이제 이 수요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얼마 정도인가요? 그러네요. 네.
요즘 이게 또 트렌드입니다. 광고에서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AI, 인공지능을 이제 기반으로 한 검색 키워드 분석을 통해서 결과를 보여준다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법원의 심급별이라든지 주문별로, 주문이라고 하면 어떻게 판결을 냈다는 그 판세 판결문을 말합니다.
어,
그 주문, 예를 들면 뭐 얼마를 줘라, 징역 몇 월에 처한다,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또 검색이 또 가능합니다.
음, 어,
근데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점은 간혹, 정말 간혹 잘못된 분석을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정보를,
그래서 정말 간혹이긴 한데 어떨 때 보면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분석을 한다고? 라고 해서 리서치 시간을 줄여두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변호사님들께서.
음,
근데 하지만 아무래도 기계한테서 답을 얻는 걸 가지고 인생을 또 결정하기엔 조금 리스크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 제가 오늘 판례는 이제 워낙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검색하는 방법이라든지 절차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총체적으로 설명하는 시간이었는데, 아무래도 그 상담비를 좀 아까워하지 마시고 경험이 있는 변호사들에게 가서, 왜냐하면 변호사들이 이 비용도 포함됩니다.
예. 네.
검색 비용, 예, 아까 말씀하셨던 월 구독 비용을 내고 정확한 판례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참고 정도만 하시고, 아, 이런 것들로 할 수 있다 정도 알아두시고 가끔 도움을 받는 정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판례, 학폭 판례에 대해서 내 사례 하나씩 하나씩 검색을 쭉 해보셔서 이거를 가지고 또 변호사님한테 찾아가서 내가 검색한 게 맞냐, 이런 사례는 어떻게 참고를 할 거냐 물어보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너무 좋죠. 네, 저희가 이전 유튜브 촬영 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가진 증거를 가지고 변호사와 합심을 해서 하면 정말 그 이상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내 아이의 상태를 가장 잘 알고 변호사한테 다 말하지 못했던 내 아이의 어떤 그런 부분까지 부모는 알고 그걸 찾아볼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정말 다시 한번 또 이거는 너무 좋은 말씀을 주셔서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건 그런 사건일수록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통계적으로.
같이 합심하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